바로 스타트 할게요. 집중 좀 할게요. 무공? 일단 이분 무슨 덱인지 볼까? 무공이니까. 내 맘대로 할 거야. 엔디미온이네. 아! 엔디미온이라고? 와, 씨, 큰일 났는데? 엔디미온인데 패 일적이 없어. 조졌다. 아, 근데 이거 큰일 났는데? 이거 그냥 우라로 바로 막을게요. 왜 그러냐면 이거 그 마켈베 이거 여기 세팅돼 있으면 상대 좀 말리거든요, 전개할 때. 엔디미온 48? 이러면 그거 나오나? 일단 핸들룸 소환하네. 킹자칼 한 장 원셋. 세트는 낚시카드거든요. 들어갈게요. 자, 킹자칼 잠시만요. 킹자칼이 마법 막는 거야? 뭔 쏠까? 근데 카운터 없죠? 카운터 없네. 기르 효과 쓰고 체인은 있네 상대. 뭐야? 효과 쓸게요. 체인이 자꾸 번쩍번쩍 거리네? 왜 번쩍거리는 거야? 왜 번쩍거리는 거지? 뭐야, 뭐 효과 있어? 일단 전개하자. 계속 전개할게요. 일단 이렇게 때릴게요. 일단 킹자를 잡고 카운트 2개 토큰 잡아주고 그리고 때리고 메인2 들어가서 갈라테아. 침착하게 할게요. 머릿속에 어차피 구상은 다 끝났거든요. 바벨 깔고 바벨 키고 디베로 효과 쓰자. 쓰고 스켈레톤 나와주고 딩기는 별로 안 땡기는. 잠시만 생각 좀 할게요. 프리스마이나 쓰면 끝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쓸지 고민 좀 할게요. 소재 넣을게요. 후속을 좀 만들긴 해야 돼서. 어차피 저 덱 패한장으로 안 돼가지고 바벨 날릴게요. 이거는 후속을 위해서 기루스 할게요. 상대 아마 체인 없을 거, 계속 없을 거예요. 기고서 있으면 베스트긴 한데 기고서 없는 게 좀 아쉽네. 이거 뭐야? 뭐 상관없는 효과죠? 다 제외시킬게요. one set 하고 이러고 엔드 할게요. 이러면 이겼네. 상대가 pendulum deck이라서 one hand로 할 수 있는 게 없을 거거든요 아마. 오! 이러면 좀 변수인데? 아, 이건 변수인데? 진짜로? 근데 이래도 pendulum 두 개 뽑아야 된다. 와, 살짝 해봤는데?
와! 야, 여기서 이걸 뽑았어? 아, 근데 킹데칼 타점이 낮아가지고 상관없긴 하네. 다행히 타점 내가 더 높네. 다행이다. 투리스바인 또 터뜨릴게요. 오! 뭐야, 깃털 나왔어? 이러면 그냥 보자. 정말 소환하고 저희는 뭐 있어? 성장할게요. 성장하면 기루스 나올게요. 액세스 나오고 이러면 끝났죠? 기루스 나오고 효과로 스켈레촌? 스켈레촌 하고 무지의 링크리보 프리스바인 할게요. 반환서 끝내자. 끝나긴 했는데 모르니까 소재 넣을게요. 성장. 오케이. 이러면 이겼죠? 나이스. 좋아요.